안녕하세요. A1 Institute 안유신입니다. 우리 시니어 학생들 EA, ED 결과 발표 났죠? Defer 받은 학생들 되게 많으시잖아요. 그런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Regular 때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그런데 혹시 우리 학생들 이 early에서 이 defer를 받았거나 불합격을 받은 학생들이 이것 이유 때문일지도 몰라서요. 이 부분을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우리 이 activity를 쓰는 란 있지 않습니까? 10개 activity를 나열해야 하는데 그 순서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입학 사정관들이, 채점자들이 이 학생에 대해서 어떻게 받아들일지 의미가 다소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꼭 12학년 학생들 아니더라도 지금 11학년인 학생들도 이 작성하는 순서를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큰 두 개의 축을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SAT 준비는 ett-test.com에서 하세요. 저희는 최신 기출 문제의 문제 유형을 실시간으로 반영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오픈된 시험을 꼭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입학 사정관들이 학생들의 지원서를 어떤 순서로 읽는지도 우리가 파악해 볼 필요가 있다고 했잖아요. 이전 영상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오시면 좋고요. 다시 한번 간단히 말씀드리면 우리 학생의 백그라운드를 간단히 본 다음에 activity 순서를 어떻게 했는지 그 순서를 보고요. 그리고 나서 personal essay를 보고 resume 있으면 resume 보고 그리고 supplementary essay 보고 그 다음에 추천서를 보는 이러한 순서로 대부분은 이러한 순서로 진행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은 학생의 서사를 보기 위함이거든요. 아, 이런 백그라운드에 있는 상황인데 불구하고 이런 activity들을 잘 해왔고 그 에세이에서 이런 백그라운드와 activity가 갖춰진 학생이 쓸 수 있을 만한 에세이를 썼구나, 같은 사람이 썼구나, 그리고 서사가 잘 연결되는구나 하고 supplementary 보고 추천서까지 보는, 이렇게 해서 하나의 캐릭터를 완성해 나가면서 읽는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 목표는 뭐라고 했죠? 입학 사정관이나 이 채점자가 에너지를 많이 쓰면서 이 학생 어떤 학생인가 이렇게 본인이 판단을 억지로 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서사를 잘 펼쳐준다고 하면 에너지를 쓰시지 않고서도 우리 학생들이 어떤 학생인지 캐릭터가 한 번에 보이면서 서사까지 이렇게 설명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오늘은 제가 집중해야 될 부분인 바로 이 activity를 어떠한 방식으로 서술하는지에 따라서 이 전체적인 서사에 도움이 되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게 판가름이 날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이 activity 10가지를 서술할 때 그냥 랜덤으로 아무렇게나 서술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크게 두 개의 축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역피라미드형으로 서술하는 방법이고요. 바로 두 번째는 이 피라미드형으로 서술하는 방법입니다. 이 역피라미드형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최상단에다가 내가 제일 잘했던 성과, 상 받은 거, 좋은 거, 최고 잘한 거, high impact인 그런 활동을 상단에다 쓰고 점점 밑으로 내려올 때 low impact인 그런 활동으로 나열해 가는 겁니다. 이렇게 쓰는 방법의 장점은 예상하셨듯이 아, 이 학생이 확실히 뭘 잘하는구나 장점을 딱 보여줄 수가 있어서 좋은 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단점은 전공 적합성이라든지 서사를 생각할 때 채점자가 에너지를 좀 써야 된다는 그러한 단점이 있고요. 이 피라미드형은 어디에 집중한 거냐면 인과관계, 서사에 집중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 이런 일을 하게 됐고 이런 성과가 있었습니다 하는 순서로 쓰는 거예요. 장점은 서사가 잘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전공 적합성이라든지 어떤 캐릭터인지 이 채점자가 그렇게 많은 에너지를 쓰지 않고서도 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가 하면 단점은 이 학생이 정말로 잘하는 게 뭔지 한 번에 빵 보여주기가 좀 어렵다는 단점이 있죠. 그래서 이 두 가지 방법을 좀 비교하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학생의 예를 가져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학생은 여학생인데요. 했던 활동을 전부 이렇게 써놨거든요. 제가 하나하나 빠르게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학생에 대해서 10개 활동을 나열한다고 하면 어떤 순서로 써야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는지 한번 나름대로 해보시면서 따라와 주시면 더욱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첫 번째는 학교 대표로서 Science League를 나갔는데 거기 regional에서 그리고 이 학교가 이 상위 10% 안에 들어서 뭐 그 정도 성과를 내었다 이런 이야기고요. 지금은 잠깐 멈춰 있어서 발급하진 않지만 이전에 했던 활동 대통령상 받은 내역이 있고요. 그리고 이 National Artist Competition이라는 이 바이올린으로 second place라고 되어 있는데 이 학생은 제가 알아두셔야 될 게 이게 큰 대회는 아니었고 All State level 아니고 학교 안에서 뭐 first chair 아니고 학교 안에서 오케스트라, 바깥에서 오케스트라 음악을 하고 있는데 이런 competition에서 상을 받았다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debate club을 하고 있거든요. 학교 안에서요. 그런데 이 JV 이 division에서 거기에서 이런 상을 받았다. 그리고 학교에서 성적 우수상 한번 받았고요. 봉사활동으로 학생들한테 바이올린을 가르치는 그런 활동도 있고요. 바깥에서 오케스트라 한다고 했죠. 그런데 이게 막 all state급 그런 오케스트라가 아니고 학교 바깥에서 하는 오케스트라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volunteer가 어떤 게 있냐면 좀 소외 계층들이 의료기구를 좀 얻기가 어려울 수가 있으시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전달하는 그러한 volunteer를 했었고요. Biochemistry 클럽이 학교에 없었어가지고 같이 친구와 만들게 되었습니다. 학교 골프팀이었고요. 골프를 2년 정도 하다가 나중에 시간이 너무 없어서 track and field로 바꿨어요. 그래서 골프도 그렇고 track and field도 그렇고 9학년 때부터 끝까지 계속한 건 아닙니다. 그 근처에 대학에서 이 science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이것은 조금 selective한 프로그램이라서 거길 다니면서 뭐 과학 수업도 받고 뭐 리서치 비슷한 맛 좀 보고 뭐 그랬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Congressional App Challenge에서 상을 받았습니다. 이 district에서 1등을 했기 때문에 좋은 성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학생들의 이 커리어 관련해서 앞으로 졸업하면 어떤 직업을 갖게 될지 이런 것들을 조사해서 이 매거진을 만드는 활동을 했는데 이건 학교 이외의 passion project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일부러 이 활동들을 뭐 음악끼리 모아놓고 운동끼리 모아놓고 이렇게 하지 않고 일부러 랜덤으로 그냥 쫙 펼쳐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활동을 봤을 때 아, 10개 활동을 쓸 때 나는 이렇게 써야겠다 라고 지금 한번 생각을 해보신 다음에 다음 영상 이어서 보시면 도움이 더 되실 겁니다. 먼저 대부분의 지원자들이 취하는 방법인 이 inverted pyramid, 역 피라미드 구조로 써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잘한 것부터 상단에 가다가 빵 놓고 그리고 점점 밑으로 내려오는 방식인 거죠. 자, 그럼 이렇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이 Congressional App Challenge가 이 학생 입장에선 제일 잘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입상을 했다. 첫 번째. 그리고 바이올린으로 여기 2등 했으니까 잘한 거. 그리고 학교 대표로 Regional Science League 나가서 10% 안에 들어왔으니까 잘한 거. 그리고 여기에 이 selective한 science 프로그램이니까 이것도 꽤 괜찮은 활동입니다. 그리고 완전 varsity는 아니지만 이 JV 이 division에서 성과를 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썼고요. 그리고 나서는 이제 뭐 학교 우수상, 그 다음에 여기 리더십도 어느 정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클럽에서 자기가 같이 만들었다는 거, founder면서 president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봉사상, 매거진 만든 거, 바이올린으로 아이들 가르친 거, 요 정도 순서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진짜 잘한 것부터 위에다가 이렇게 보여줘서 아, 이 학생은 이런 성과가 있었고 뭐 바이올린도 했었고 과학에 관심이 좀 있는 학생이구나. 자, 이렇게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제가 여기서 정리를 한번 해드리면 이 역 피라미드는 어떤 학생한테 좋으냐면 제가 항상 등급 나눌 때 무슨 national, state, 그 다음에 학교 대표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state급 활동, 그러니까 state에서 한 20명 뽑아야겠다 할 때 내가 들어갈 만큼의 실력이 좀 많이 갖춰져 있는 학생들은 이 방법으로 서술해도 임팩트가 크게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고요. 그렇지 않고 이 정도는 아니고 학교 대표 한두 개가 있고 다른 활동들은 그것보다 등급이 좀 살짝 낮은 활동들이 많다라고 했을 때는 한 번 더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방법은 확실히 높은 성과가 많은 학생들한테 훨씬 더 효과적인 그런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 피라미드형으로 한번 서술해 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10개의 활동이 하나의 서사로서 쫙 묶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10개의 활동 중에서 한 3, 4개는 하나의 피라미드로 완성시켜주고, 그리고 그 밑에 3, 4개도 하나의 피라미드, 그리고 또 그 아래 이런 식으로 10개를 완성할 수밖에 없겠는데요. 그래서 이 주제에 관련해서 서사를 나타내고 다음 주제에 관련해서 서사를 나타내고, 그게 학생에 따라선 이렇게 두 개로 끝날 수도 있고 이렇게 세 개까지 확장될 수도 있고 이렇겠죠. 이런 식으로 쓴다면 이 똑같은 학생에 대해서 어떻게 서술할 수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피라미드를 설정합니다. 우리 학생의 전공 적합성과 내 캐릭터를 하나로 정해놓고 거기는 순서대로 서사로서 서술을 하는 것이죠. 자, 의학 생명과학적 지식을 실제 문제에 적용해서 해결하려는 학생, 이게 메인 피라미드입니다. 이 학생은 처음에 이 바이오랑 chemistry에 관심이 많아서 이렇게 클럽 활동을 했는데요. 근데 관심 갖고 공부하다 보니까 사이언스를 잘해. 그래서 학교 대표로 나가서 뭔가 성과가 있었어요. 그럼 더 해볼까? 그랬더니 고교 수준을 넘는 학문적인 완성도도 보여줄 수 있고 더 어려운 걸 공부하고 있다는 게 지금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이 공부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사람들과 맞닿아 있는 실질적인 행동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러면서 뭔가 문제점들이 보였을 거 아닙니까? 그럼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기가 스스로 어떤 솔루션을 만들어냈는데 그거에 대한 성과도 있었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순히 처음에 좋아서 클럽 활동으로 시작했는데 점점 심층적으로 학습이 들어가고 실질적으로 사람들을 만나면서 문제점을 인식하면서 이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어떤 앱을 만들어냈다. 그리고 마지막에 성과까지 있었다 하는 첫 번째 중심축의 피라미드 서사가 만들어지게 된 겁니다. 사실 이 학생은 이 5개에서 하고 싶은 말 거의 다 끝났다고 보시면 돼서 이 5개만 써도 괜찮습니다. 그런 정도의 수준인데요. 근데 10개는 다 이제 또 채우고 싶으니까 계속 연결해서 보시면 이제 여기서 본인이 사고한 것을 전달하는 그런 능력을 좀 보여줄 수 있다고 볼 수 있는데, 뭐 디베이트 대회 나가고 이러면 당연히 뭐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걸 사람들한테 어떻게 어떠한 방식으로 전달을 할 수 있느냐, 또 실천하는 모습을 보이죠.
대회를 나가서 실력을 입증받았으면 뭔가 실천하는 것인데 아, 뭐 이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 커뮤니케이션 이 카테고리 안에 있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이 순서로 쓴다면 자동적으로 이러한 방식의 생각이 날 수밖에 없게 우리가 만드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이 바이올린을 한 것이 객관적으로 조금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그렇게 잘하는 실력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그것을 상단으로 놔서 이런 탤런트가 있다라고 보여주기보다는 이게 이제 하단으로 내려왔잖아요. 이 친구는 어렸을 때부터 졸업하는 순간까지 계속 바이올린을 했던 친구이기 때문에 바이올린 자체로 평가를 받는다기보다는 그냥 이거는 수단일 뿐이고 여기서 뭘 보여주는 거냐면 이 long term으로 commitment 하는 그 장기적으로 나는 몰입할 수 있다. 요 정도의 능력을 보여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바이올린 관련해서 이런 volunteer도 하고 오케스트라도 하고 여기서 competition 해서 어느 정도 실력도 좀 입증받고 이런 식으로 장기적 몰입형 인간이다. 요거를 마지막에 약간 플러스로 보여주는 그런 개념이죠. 혹은 아니면 이 셋 중에 하나를 빼고 이 봉사상을 써도 괜찮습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10개를 한눈에 보게 해드리면 첫 번째 피라미드 완성되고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크게 세 개의 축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첫 번째 축이 의학 생명과학적 지식을 실제 문제에 적용해서 해결하려는 학생 중심축, 그리고 자기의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사람들한테 전달하는 능력을 보여주는 것, 그리고 오래 무언가를 견딜 수 있다는 것, 그걸 바이올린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으로 결론을 좀 말씀드려 보면요. 이 가장 많이 대부분의 학생들이 사용하고 있는 이 inverted pyramid 이러한 방식은요. 장점은 크게 실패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서술하면 크게 실패할 일은 없다는 거죠. 그런데 단점은 이 입학 사정관이나 채점자들이 이 학생의 아이덴티티를 살펴보기 위해서, 전공 적합성을 살펴보기 위해서 에너지를 써야 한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서술을 하게 되면 7, 80점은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로 서사를 중심으로 쓰는 이 피라미드형 같은 경우에는 장점은 이 서사, 내러티브를 주기 때문에 한눈에 이 학생이 어떤 캐릭터인지 금방 판단이 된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단점은 의도적으로 설계한 느낌이 너무 많이 나게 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가 있어서 감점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서사를 굉장히 잘 이끌어냈다고 하면 90점 이상 받을 수 있고 망하면은 70점보다 아래로 내려갈 수 있는 리스크를 좀 가져가면서 쓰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이 학생에 따라서 당연히 다르게 쓰긴 하는데 기본적으로는 요거에 맞추기 위해서 이쪽 이 피라미드를 약간 더 선호하긴 합니다. 그런데 학생에 따라서는 이게 더 맞는 학생한테는 이 방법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것만 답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지만 개인적인 선호도는 이쪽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ETT에서 문제 많이 풀어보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